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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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부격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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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들 왜 이렇게 이쁘게 만드는 거. 어, 어, 어. 어, 어, 어. 어, 어, 어. 얘는 현질을 하다 말았네. 무엇이요?
어, 뭐야, 루다다.
<laughs>
바보야, 뭐하냐? 루다 지금 여기 있나? 어, 루다 언니 여기 있다. <laughs> 루다네 집 어디야? 어, 뭐, 옆, 옆집이다! 우리 집 옆 옆집이야! 가보자. 이이웃, 이이웃. 어, 언니 여기 있다. 아, <laughs> 아까 전에 내가 <laughs> 현질 하다만 집이라고 한 데가 루다 언니 집이었어.
얘는 현질을 하다 말았네. <laughs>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아, 존나 웃겨. 물 뿌려줘. 돈이. <laughs>
아, 그래도 고양이 될 것 같아. 예이! 헤힝, 헤힝. 어, 뭐야?